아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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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규예요.
자, 어서 오십시오. 주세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너무 똑같이 해서.
다른 건데 또 남우주연상이죠.
남우주연상, 연기상. 어떤 또 상을 받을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훌륭했어요, 훌륭해요. 자기는 왜 그러세요? 님 글씨가 동원이랑 제일 비슷하잖아요. 진짜 연기 더럽게 못하네, 정말. 일기 좀 쓰고.
일기?
일기가 방학 숙제잖아. 너 다 안 썼어? 안지! 컷! 저 미안한데 이거 더 먹는 신이 없어요? 그럼 1분만 주세요. 네.
너 엄마, 네가 써, 엄마. 어? 네가 제일 빠르잖아.
아유, 자기들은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저보다 장모님이시죠? 개고기 뭐 어때서요? 아유, 장인어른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뭐?
아유, 뭐야! 아유, 뭐야!
영규 너 임마 너. 아유.
아유, 장인어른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내가 뭐.
아유, 정말.
야.
아유, 장인어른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아유, 장인어른 그림이 더 이상해요.
에휴.
아유, 이게 사람이에요, 이게.
뭐?
아유, 아유, 뭐야! 아유, 뭐야! 아유, 뭐야! 섞이지도 않았어.
너 그 심심한데 그 너 잘하는 개인기 좀 한번 해봐라.
아, 뭐 갑자기 개인기를 시키고 그러세요.
야, 너는 진짜
알겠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봐.
이승엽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리산 노고단에서 백지연입니다.
되게 잘했다. 되게 잘했어.
그만해라 이제.
아, 이거 장인어른 시켰으면서 그러세요.
그만해. 아유 진짜. 야, 너무 재미없다.
아유, 장인어른 왜 자꾸.
너무 재미없어. 노잼 노잼. 영규야, 너 지금 그게 웃는 거냐? 좀 똑바로 좀 해마. 어?
아유, 장인어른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아우, 장인어른 좀 드세요. 아우, 매달 나만 시켜.
야 임마.
아우, 매워.
또 배 아프지?
아우, 매워.
저 너무 얘기만 하면 배 아프대. 아유, 나 이제 들어.
하나, 둘, 셋.
자, 둘, 셋. 웃어, 웃어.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아유, 나 진짜 저거.
아우, 아유.
아유.
울지 마, 이 자식아. 울지 마. 울지 마.
이게 야외 촬영까지 했어, 여기.
너무 웃긴데?
작품이었습니다.
아우, 뭐야. 아우, 뭐야, 아우, 뭐야. 점점 이제 남우주연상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생각.
누가 수상할 것 같습니까? 예, 이찬원 누가 수상할 것 같습니까? 본인 느낌은요?
나 지금 진짜 배 아파서 화장실 좀 갔다 와요.
예, 좋습니다. 아, 인기상. 우리 인기상을,
아우, 뭐야. 아우, 뭐야.
인기상에 이 안에 너 있다로 트로피.
나야, 진짜.
아, 너무 아깝다, 한 표.
아, 진짜 저요.
한 표 차이.
왜냐면 영탁이 형 동원 있었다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영탁이 형 썼어요.
아, 감사합니다, 찬원 씨.
예.
네.
수풍산부인과 팀입니다.
작품상.
아, 작품상이에요?
네. 뽕숭아학당과 그리고 결혼작사 이혼작곡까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어우, 뭐야! 어우, 뭐야! 동원이의 습관은 3, 2,
너무 많아.
1.
잘 안 씻는다?
이렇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아, 일심동체.
네, 오늘
한 명은 너무너무 확실한 게 떠올랐어. 김희재 씨는 확실하게 내가 떠올랐어.
썼을 거라고 믿습니다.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
자,
저는 최소 4명, 웬만하면 5명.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할게. 내가.
아, 찬원이가 운전하는 차 오랜만에 타네.
형.
응?
그냥 불러봤어요. 형.
응?
형.
왜?
그냥 불러봤어요.
아, 자꾸 불러.
형.
왜?
그냥 불러봤어요. 형.
왜? 왜 자꾸 불러?
그냥 불러봤어요. 아, 형. 그냥 불러봤어요.
야.
뭐 티가 나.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아, 왜 네가 불러? 와, 근데 다들 똑똑하다. 아니, 왜냐면 난 지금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식당에서의 내가 미션이 없어, 지금. 그래가지고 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있었거든. 자, 일단 그러면 밥부터 시키자.
아, 맞다. 근데 나는 내가 뭐.
아니면 형 낙지볶음이나 뭐 제육볶음 같은 거 하나 더 시킬래? 그래서 제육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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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주세요.
근데 우리 이렇게 식당에 와서 밥 먹는 게 오랜만이다.
이거 진짜 찐이다.
진짜 한국에.
맛이 없으면 그 자리에서 숟가락을 내려놓는다.
외국 나가면은 김치찌개 먹고 싶어서
이거 맛있어? 맛있어? 그거 맛있어? 낙곱새? 먹어. 따로 뜰어갈게. 맛있어 그거? 그거야.
미션인 줄 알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아우, 더워. 네, 감사합니다. 응.
누구 하나 옷 벗어야 게임 끝나. 빨리 벗어 그냥 끝내자.
나 벗었어! 나 걸린 거야?